처형과 같이 간 첫 동남아 여행, 술이 들어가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둘째 날 밤 루프탑바에 올라갔습니다. 아내가 말했습니다. 난 피곤해서 먼저 잘게. 당신들이나 더 마시고 와. 바 위에는 나와 처형 둘만 남았습니다. 칵테일이 쌓이자 처형이 말했습니다. 형부, 나 아직도 오빠라고 부르고 싶을 때가 있어. 나는 농담처럼 넘겼습니다. 그때 우리 안 헤어졌으면 지금 여기 앉아있는 사람 내 동생이었겠지? 처형이 잔을 내려놓았습니다. 아니지. 지금 여기 앉아있는 사람 아직도 나였을 수도 있지. 루프탑 음악 소리만 들리고 바람 사이로 향수 냄새가 스쳤습니다. 처형이 난간에 기대며 말했습니다. 솔직히 말해줘. 그때 우리 헤어진 거 후회 안 해? 나는 대답 대신 잔을 비웠습니다. 넘어가면 안 되는 선이 눈앞까지 다가오는 느낌이었습니다. 그 순간 아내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. 여보, 언제 들어와? 언니 많이 취했으면 꼭 데리고 들어와. 화면에 비친 두 단어, 언니와 첫사랑이 머릿속에서 뒤섞였습니다. 가장 위험한 술자리는 연애도 가족도 아닌 그 사이 어딘가에 놓여 있습니다. SSUPRICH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